자, 계속 이어서 120번째입니다. 처음에 군사졸 마칠 졸입니다. 자, 여기 위에 보시면 원래 한자가 이 한자가 아니라 원래 5대 자였거든요. 근데 지금은 변형이 됐죠. 자, 옷이라는 거 아셔야 됩니다. 아랫부분은 열십자지요. 10명씩 한 조가 되어서 같은 옷을 입고 있는 군사입니다. 군사. 자, 같은 옷을 입었죠. 한마디로 병졸, 쫄병, 사병들인데, 자, 병졸, 군사졸이지요. 두 번째, 군사들은요, 전쟁에서 전사하기도 하죠. 자, 전사하는 거니까 인생을 마친다, 마칠 졸까지 하셔야죠. 음은요, 소츠, 훈 없습니다. 소츠교, 졸업, 노소츠, 뇌졸중, 뇌졸증이 아니라는 거 아셔야 됩니다. 뇌졸증이 아니라 뇌졸중이죠. 두 번째입니다. 섞일잡이네요. 근데 원래 한자 이 한자 아니라 원래 한자가 이 한자거든요. 자, 크게 한번 써보죠. 원래 이 한자입니다. 자, 우리 앞에서 자, 이 한자를 배웠죠. 여기요. 이게 5대 자였거든요. 똑같아요. 자, 한국은 이 한자 쓰지요. 위에가 옷이었습니다. 자, 나머지 부분이 이 한자이기 때문에 여기에 몰집이죠. 몰집입니다. 자, 원리 보시면 여러 색의 천을 모아서 만든 옷이란 얘기입니다. 옷. 자, 여러 색을 모았죠. 그럼 여러 색이 섞여 있지 않습니까? 섞일 잡이죠. 자, 후는요 없습니다. 음이 두 개인데 자씨, 잡지, 잣소, 잡초, 후쿠자츠, 복잡. 그 다음에 이게 조가 중요하지요. 몇 개 안 되기 때문에 조갱, 걸레. 자, 또 한 개 추가합니다. 조니, 떡국입니다. 앞에 주로 오가 붙죠. 오조니. 이게 일본식의 떡국이거든요. 그 다음에 두 개 더 있는데 좀 어려우니까 요거 두 개만 외우시면 되겠네요. 오조니, 떡국이라는 거. 감사합니다.